네, 안녕하세요. LX 경영지원실 인권경영팀 나은주 수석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꽃을 오랫동안 보고 싶기 때문에 이 프리저브드 플라워를 하게 됐습니다. 프리저브드 플라워는 영원한 꽃, 천일화라고도 얘기하는데 천일 동안 보존이 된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생화를 지금 처음 생화처럼 부스러지지 않고 꽃잎을 만드는 느낌처럼 어떤 화학 용액에 담궈서 보존시키는 그런 거를 프리저브드 화라고 합니다. 그 preserved를 할 때는 싱싱한 안개꽃을 사야 되고 꽃 얼굴이 큰 거, 그리고 하면서 시들지 않는 꽃, 또 프리저브드 용액에 담글 때는 일단 꽃을 손질을 해서 끓는 물에 한 10초 정도 담갔다 하면은 그 용액을 더 빨리 흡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3일 정도 담갔다가 담근 물을 물든 거를 좀 씻어내고 바람이 잘 통하고 햇볕이 들지 않는 그런 곳에 거꾸로 매달려서 한 4, 5일 정도 건조시켜서 되면 완성이 되는데요. 그거를 이제 자기가 활용하고 싶은 그런 곳으로 여러 군데 다 쓸 수 있습니다. 이 preserved의 매력은 일단 이거를 하면서 꽃을 다듬고 또 어떤 작품을 만들고 또 물들이기를 기다리는 과정에서 좀 즐거움을 많이 줘요. 그리고 집중하면서 스트레스를 좀 잊게 하고 좀 몰입하게 되면서 잡념을 좀 잊어버리게 되는 거죠. 예쁜 꽃을 사왔을 때 그 향기를 맡고 또 용액에 담그면서 점점 점점 원하는 색으로 예쁘게 물들어가는 과정, 그리고 말리면서 내가 원하는 작업, 꽃다발 또는 또 리스도 만들고 막 가랜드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작품을 만들 때 그게 완성이 되었을 때 되게 성취감도 생기고, 그 다음에 또 시들어서 버릴 쓰레기통에 버릴 꽃을 이렇게 오랫동안 너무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또 그런 거를 보면서 좀 아까운 생각도 안 들고, 이게 이제 활용도가 굉장히 많은데 뭐 미니 꽃다발을 만들어서 문에다가 이렇게 그걸 테이프 같은 걸로 붙여서 걸 수도 있고, 또 아이들이 있는 가정에서는 아이들하고 같이 그런 소품들을 이용해서 이런 피규어 같은 거, 스칸디아 모스라는 그런 초록색 잔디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거를 또 해가지고 미니 정원도 만들어 보고 같이 만드는 거죠. 자기 아이들이 좋아하는.
네, 곧 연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힘든 일은 다 잊어버리고 새로운 내년을 위해서 준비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기회에 프리저브드 플라워를 한번 도전해 보시고 배우셔가지고 이렇게 좋아하신 분에게 이렇게 작은 꽃다발, 미니 꽃다발이라도 만들어서 선물해 주시면 참 서로 훈훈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